서울광역방송센터입니다. 오늘 여의도 초대석은 정치권 법조 이슈 심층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고검장 출신 양부남 더불어민주당 법률위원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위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 여의도 초대석 처음 나오셨는데 간단한 인사 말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처음 왔습니다. 예, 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년 한 해 행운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길 빕니다.
끝인가요? 인사 말씀?
끝입니다. 예, 저 원래 인사말 짧게 합니다.
<laughs> 좋네요, 그거.
<laughs>
그 검사 생활을 한 30년 가까이 하셨는데 제가 언뜻 기억을 해봐도 그 지존파 사건 옛날에 진짜 대한민국을 뒤집어놨던 그거 수사검사로도 하셨고 특수통 오래 하시면서 17대 대선인가요?
예, 예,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 한나라당 대선 자금 차떼기 등등 많이 하셨는데 제일 기억에 남는 사건 뭐 하나만 꼽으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차떼기 정당, 불법 대선자금 수사죠. 예, 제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수사를 했습니다.
네.
근데 가장 보람있게 생각한 사건은 제가 2017년 8월에 광주지검 검사장으로 부임을 했습니다.
네.
제 고향에 검사장 가서 굉장히 저로서 이제 영광스러운 일이죠.
네. 금이 환향이네요, 일종의.
금이환양했죠.
예.
제가 부임했을 때 통상 검사장이 부임을 하면은 업무보고를 받습니다.
네. 네.
주요 사건에 대해서. 근데 그 주요 사건 업무보고 중 한 사건이 전두환 대통령께서 회고록을 작성했는데 그 회고록 내용 속에 5.18 기간 동안에 헬기 사격이 없었다.
네. 네.
그런데 조비오 신부님께서 헬기 사격이 있다라고 여러 군데 가서 이야기를 했다. 이것은 성직자라고 부르기도 무색한 파렴치한 거짓말쟁이라고 회고록에 썼어요.
네. 네.
이것에 대해서 조비오 신부 조카가 되는 조영대 신부님께서 사자 명예훼손죄로 고발했습니다.
네.
그런데 그게 고발된 지 꽤 기간이 지났는데 거의 수사가 진행이 안 되고 고발인 조사만 한 상태에서 수사가 진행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밑에 부장이나 차장, 이 검사들이 이걸 서울로 보내자.
네. 네.
주소지가 연희동이니까.
연희동이니까. 네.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하면 이거 보내면 수사를 하지 않겠다는 것밖에 안 되겠더라고요.
왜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5.18 때, 5.18 일어난 장소 우리 광주지 않습니까?
네.
헬기 목격, 사격의 목격자도 광주 사람일 것이고, 예?
장소도 남일당도 그렇고.
장소도 광주고, 예. 그래서 이걸 보내면 수사하지 않겠다는 것밖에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보낼 수는 없다. 우리가 수사하자 해서 제가 검사장이 제가 직접 부장 차장을 지휘하면서 직접 수사를 했어요.
네.
그래서 확증을 가지고 이것을 대검에 보고를 했죠.
네.
기소하겠다. 근데 대검에서는 법리적으로 제가 안 된다.
왜요?
이게 사실의 적시가 없다. 이제 명예훼손죄가 되려면 사실의 적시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의견 표명이 불가하다.
네, 예, 예. 아, 파렴치한 거짓말장이 그런 게, 예.
바로 그래서 그건 아니다. 그래서 사실의 적시로 봐야 된다.
음, 음, 네, 음,
헬기 사격 존부 여부. 이게 사실이다. 그러면서 제가 이것을 기소하지 않는다면 있을 수 없는 거고 내가 무죄 나면 검사에 내가 책임을 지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음, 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또 제가 보고서를 올렸는데 또 거기서는 다시 법리적으로 전두환 대통령이 모를 수도 있었지 않냐.
음,
헬기 사격 자체를 고의의 문제가 있다.
네, 음.
그런 지적을 받아서 두 번 저희들이 반려를 받은 거죠.
그때 총장이 누구셨나요?
문무일 총장이었어요. 네.
문무일 총장 때?
그래서 제가 더 열심히 수사를 해가지고
네. 그게 지금 판결이 어떻게 나 있죠?
그래서 그 전두환 전 대통령이 집행유예 판결을 받습니다.
음, 음, 네,
징역 8월에 집이 2년인가? 아무튼 그래서 이 사건에 제가 의미를 두는 것은 5.18 기간 동안 헬기 사격이 있었다는 사실이 최초로 공식적으로 인정된 겁니다.
네, 음,
이게. 그래서 제가 5.18 어떤 진상을 규명하는데 나름대로 좀 일조를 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저는 이 사건을 의미 있게 생각하고 아주 보람 있게 생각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수사 얘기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분위기는 어떤가요? 당 분위기는 지금 월수금 최고위원회의랑 당무회의 들어가시잖아요.
예.
분위기 같은 게 어떤가요?
우리 당의 분위기는 정상적 수사가 아니다.
네.
이것은 야당 파괴, 야당 탄압, 정적적인 수사다 라고 우리는 규탄하고 있는 거죠.
네. 음,
지금까지 검찰이 이재명 대표에서 보였던 행태, 이를 보면 이미 답이 정해놨다.
음, 음, 네.
답이 정해놓은 거다. 이재명 대표를 불러서 이재명 대표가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이미 결론이 정해졌다.
네.
응? 조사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불러내는 거.
근데 검찰 입장에서는 어쨌든 과반, 절반 이상을 갖고 있는 제1야당 대표고, 그다음에 차기 대통령 후보로서 여론조사에서 지금 가장 유력한데, 그런 사람을 저렇게 그냥 여기 한번 푹 저기 한번 푹 해서 본인들이 나중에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다고 지금 저러고 있을까요, 그러면?
그렇죠. 예. 이 정권과 검찰은 나중에 뭐가 되냐는 중요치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우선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이재명 대표를 흠집을 내서
네.
뭔가 제거를 해야 되겠다. 여기에 혈안이 돼 있는 거 아니었습니까?
제거가 될까요? 근데 그런 식으로?
제거가 되지 않을 겁니다. 실패로 끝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요, <laughs> 나중에?
제 생각은 이 수사가 어차피 검찰은 기소를 합니다.
네. 어차피 기소.
어차피 기소를 할 겁니다.
네.
기소를 하고 우리 입장에서도 검찰의 손아귀를 하루라도 빨리 빠져나오는 게 차선책입니다.
아, 네.
그래서 재판을 받는 게. 재판을 받으면은 제가 바라기는 또 제가 예상하기에는 법리로 죄가 되지 않기 때문에 무죄가 선고될 것이다.
네.
저는 그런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 아들 퇴직금 50억, 곽상도 전 국민의힘 의원 1심 뇌물죄 무죄 나온 거 그건 어떻게 보셨나요?
예, 예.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검찰의 봐주기 수사, 충실치 못한 수사와
네. 어떤 점에서 봐주기 수사라는 건가요?
우리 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잡으려고 하는 노력에 단 10분이라도 들여서 수사를 했더라면 지금 재판부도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곽병채 씨가 아버지를 대리해서 돈을 받았을 의심은 간다. 그러나 결정이 증거 없다는 거 아닙니까? 수사 미진이라는 의미거든요.
네. 이게 지금 생계를 뭐 같이 안 해서 이렇게 뭐 경제 공동체가 아니다 뭐 그런 취지로 무죄를 내겠는데 보통 뭐 동거, 별거 이런 거를 기준으로 뭐 경제 공동체 따지는 거는 뭐 이혼 소송에서나 그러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이걸 말씀하신 대로 네.
이게 뇌물죄에서 이걸 경제적 공동체로 안 본다면 뭘 경제적 공동체로 보겠습니까?
네. 아니 그 윤석열 대통령이 예.
경제적 공동체의 전형적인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박근혜 최순실 경제공동체로 묶어서 박 전 대통령 45년인가 구형을 했는데 두 분이 같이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예. 피도 안 섞였잖아요.
네.
이걸 경제적 공동체로 봤어요.
네.
그렇다면은 곽씨 부자 관계는 더욱더 경제적 공동체로 볼 수 있는 상황이죠.
네.
서로 모순되는 거죠.
그리고 또 검사나 수사 기소 검사 놓고 보면 홍준표 대구시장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떻게 붙었는지 모르겠다 뭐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던데 이게 뇌물죄만 가지고 곽상도 전 의원을 기소하려면은 예를 들면 뭐 예비적 공소 사실이라고 하나요?
예.
뭐 제3자 뇌물죄 이런 거 등등 해갖고 좀 촘촘히 했어야 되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냥 빠져나갈 구멍을 이렇게 확 열어주고 기소한 걸로 봐야 되는 건가요? <laughs> 어떤 건가요?
이 판결로 보면은 그러니까 제3자 뇌물죄로 기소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도 무죄가 났을 겁니다. 왜? 제3자 뇌물죄가 되려면은 대가성 입증해야 돼요.
네. 대가성.
근데 이미 판결은 대가성을 없다고 봤지 않습니까? 왜? 검사와 증거를 못 대니까.
이러나 저러나 무죄가 나왔을.
나올 수밖에 없다. 그것은 돌아서면은 <laughs> 검찰이 대가성 입증에 대한 충분한 수사를 못했고 이 돈이 아버지를 대리해서 받는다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입증을 하지 못했다.
네.
두 가지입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판사는 그냥 거기 편승해서 무죄를 쓴 거죠.
알겠습니다. 이거는 뭐 2심에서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고 도이치모터스 1심 주가 조작 뭐 관련자들은 징역형 집행유예가 났는데 이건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죠. 예. 지금 제가 그 판결을 보면서 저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과 언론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범이 어떤 형을 받냐는 관심이 없어요.
네. 네.
이 판결이 그동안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을 받고 있는 김건희 여사에 대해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입니다.
네. 네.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대통령실과 우리 민주당이 완전 상반된 의견을 내놨어요.
예. 네.
그래서 아마 국민들이 약간 헷갈릴 거예요.
헷갈리시는, 네.
첫째, 대통령실은 공소시 지났다.
네.
그 다음에 전주 한 명이 무죄를 받았는데 전주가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김건희도 더 이상 수사할 필요 무죄다.
네. 일단 공소시효 놓고 보면은 예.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공소시효를 놓고 보면은 이제 법원의 판결을 보면은 주가를 했다라고 인정해서 유죄 판결을 썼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공소가 살아있다. 살아있다는 것이고, 또 하나 그 전주가 무죄가 난 것은 판결을 보면은 주가 조작범과 공범 관계가 아니다.
네. 네. 음.
서로 공모했다는 증거 없다.
네. 음.
즉 주가 조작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알았다는 증거가 없어서 무죄가 된 겁니다.
네. 음.
전주라서 무죄가 아니라.
아, 네.
그런데 김건희 여사의 경우는 여러 정황이 주가 조작에 계좌만 쓴 게 아니라 주가 조작에 직접 관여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여러 정황이 녹취록과 검사의 증인신문을 통해서 드러났기 때문에 이것도 유죄다.
음. 음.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판결은 우리가 김건희 여사를 수사해서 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됐고 충분히 필요성 있는 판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게 그러니까 전주냐 아니냐 신분을 따질 게 아니라 구체적 행위로 뭘 했냐를 봐야 된다는.
그렇죠. 예, 알았냐? 주가 조작이 이루어지는데 알았느냐?
네.
또 같이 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네. 그럼 뭐 검찰은 수사할 생각이 별로 없어 보이는데.
이게 지금 문제인데 이게 좀 굉장히 참 부끄러울 일입니다.
네. 음.
이 수사는 2020년도에 최모 국회의원이 고발을 했는데 수사 안 되죠.
음. 네. 누가 고발했다고요?
최강욱 의원이 고발하죠.
아, 네, 예, 예, 예.
수사가 안 되다가 2021년 윤석열 대통령이 총장을 그만둔 후에 7월 달부터 사건이 급속히 수사가 진행이 돼서 이제 기소가 됐던 거예요.
음. 네. 음. 음.
근데 지금도 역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수사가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한 번도 부르지도 않았어요.
음.
아직까지.
아니 근데 국민의힘에서는 전 문재인 정부 검찰에서 다 털었던 거 아니냐고 왜 새삼 다 해놓고 뭐 수사를 안 했다고 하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잖아요.
불렀는데 그 당시 수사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러면 지금 질문하신 것처럼 국민의힘 측에서 그렇죠.
네.
아니, 문재인 정권 때 수사 안 했다.
네.
근데 왜 우리에게 자꾸 수사해라 그냥.
민주당 정권에서 수사를 안 했다는 게 아니라 민주당에서 할 만큼 다 털었는데 안 나온 거를 왜 또 하려고 하냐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
예. 아니, 그러면 대장동 사건도 민주당 정권 하에서 수사할 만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그만둬야지 왜 다시 합니까? 이 정권에서. 그 열의를 가지고 이것도 다시 해야죠, 그러면.
네.
성남 FC가 됐든 대장동이 됐든 이 정권 하에서는 지난 정부에서 수사했던 것을 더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렇다면 같은 논리대로 한다면은 설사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지난 정부에서 수사를 했든 안 했든 이재명 대표에 관련된 사건을 지난 정부에서 했지만 열심히 하는 것처럼 똑같은 노력을 드린다면은 당연히 수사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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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이 판결을 통해서도 그런 의혹이 많이 드러났기 때문에 더욱 해야 필요가 있죠.
네. 음.
근데 안 하는 건, 안 하자고 있지 않습니까? 안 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특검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특검의 불가피성의 주장이 실릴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
음. 지금 정의당 같은 경우는 약간 회의적인 것 같은데 이게 이재명, 네,
제가 오늘도 그 뉴스를 봤어요. 정의당에서는 김건희 특검에 동의할 수 없다.
네,
이것은 이재명 대표 방탄용 특검이다.
네,
저는 어떻게 두 개가 이어지는 건지 이 방송 나오기 전에 내가 아무리 연구를 해도 내 머리로 이해가 안 돼요.
음, 네,
김건희 특검은 그 검찰이 수사할 필요성이 있는 사건을 검찰이 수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수사를 해야 된다는 그 필요성 때문에 하는 건데, 이거 특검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이것이 이재명 대표 불체포 특권하고 무슨 관련이 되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네, 네.
두 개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많이 지나서 한 30년 가까이 검찰에 몸을 담고 뭐 지검장, 고검장까지 하셨는데 몇몇 특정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막 좀 논란이 많은데 검찰 후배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정권은 유한합니다.
네.
그러나 검찰 쪽은 국가와 국민에게 영원히 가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 검찰이 하여튼 이 정권의 홍위병처럼 이용당을 봤을 때 굉장히 애처로운 느낌이 들어요.
네. 애처롭다.
애처롭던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검사들이 임관시하는 임관시 검사 선언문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선언문대로 검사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내가 검찰에 있을 때 무엇이 되냐보다도 어떤 보직을 갖냐보다도 내가 어떻게 검사 생활을 했는가, 과연 내가 스스로 국가와 국민을 위하고 진실을 추구하는 검사 생활을 했는가, 여기에 무게를 두고 검사 생활을 하기를 저는 우리 후배들에게 감히 조언을 드립니다.
음, 음, 네. 네. 할까요? 그렇게? <laughs>
<laughs> 그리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광주 서구의 변호사 사무실 내고 활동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향후 계획 같은 거 마무리 말씀 겸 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작년 10월부터 서울에 있는 변호사 사무실을 광주로 옮겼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우리 지역민들과 함께 서구 발전을 서로 모색하고 또 지역민들의 법적 문제를 같이 애로사항을 한번 해결을 노력하면서 앞으로 더 나아가서 우리 한국 정치의 발전, 정치 방향, 그런 어떤 역할, 이런 부분을 한번 심도 깊게 이제 연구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이런 나쁜 어떤 정치보다도 더 나쁜 것은 정치 무관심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이 정치에 더 관심을 가지시고 특히 우리 민주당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데 많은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서울광역방송센터에서 양부남 민주당 법률위원장과 함께 전해드렸습니다.